5페이지입니다. Our technology-free trip. 야, 우리의 첨단 기술이 없는 여행은 was a new and different experience. 새롭고 다른 경험이었습니다. Before the trip, 이 여행 전에 I was so dependent. 나는 매우 의존적이었습니다. 뭐에? On my smartphone. 나의 핸드폰에 매우 의존적이었습니다. 그래서 that I couldn't do anything. 나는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Without it. 그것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But 그러나 now 지금 I see 나는 봅니다. That I can enjoy the moment. 내가 그 순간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을 봅니다. Without it. 그것 없이도 이 순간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얘기죠. From the experience, 이 경험으로부터 I have learned the importance. 나는 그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Have learned니까 그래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한 거죠. 배웠다. 과거에 배웠다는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나는 그 중요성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동사가 되는 거죠. Have pp의 의미죠. 해석은 과거처럼 했어도 내용은 현재로 파악을 해야 한다. 머리와 입이 따로 놀아야 한다. 이런 거죠. 우리나라 말이 없어서. From the experience, 이 경험으로부터 I have learned the importance. 근데 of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of a balanced use. 균형 있는 사용의 중요성이고 또 of가 붙었어요. Of the smartphone. 원래 of가 붙으면 계속 of는 앞에 있는 명사까지 이렇게 이어가잖아요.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이어야 될까요? The importance of a balanced use of the smartphone. 핸드폰의 균형 있는 사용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So, 그러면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그러면, 여기는 그러면이 좋아요. 내용상 그렇다는 거예요. 뒤에 있는 내용을 보면 그래요. Next time, 다음번에는 would I travel? 나는 여행을 할까? Would I travel? 나는 여행을 할까? Without a smartphone? 스마트폰 없이?
나는 여행을 할까? Probably not. Probably 아마도잖아요. 아마도 no 아니야. 아마도 아니야. 그렇긴 하네. But 그러나 I will try. Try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왔으니까 나는 애쓰다, 노력하다. 맞죠? I will try to use it. 나는 그것을 사용하려고 애쓸 겁니다. 노력할 겁니다. 그런데 more wisely. 더 현명하게. 그것, 핸드폰을 사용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5과가, 8과가 5페이지까지로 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8과 많이 읽으면 참 많이 좋겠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수업 시간에 봅시다.